미국에서도 뭐 사공일 케이라고 불리는 퇴직연금 계좌에서 제일 많이 사는 게 배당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그 은퇴를 향해서 가는데 핵심 포트폴리오로는 배당주를 사셔야 되고요.
음,
엠지 입장에서는 그걸 가지고 주로 이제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거든요.
음,
그럼 월배당 나오면 재투자하는 겁니다.
음, 그죠.
그러면 그 자체가 월복리예요. 월복리 이십 년, 삼십 년 하게 되면 그 효과는 굉장히 길어질 수 있고요.
음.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지수가 지금 높잖아요. 그거랑 별개로 그냥 매월 넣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 맞으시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래도 좀 타이밍 기다려서 하는 게 낫지 않나.
전 개인적으로 그 마켓 타이밍은 의미 없다고 보거든요.
아, 의미가 없다.
예, 장기적으로 틀 때는 마켓 타이밍은 의미 없다. 수익률 기준으로 수익률의 비중이 어떻게 될까? 자산을 어떻게 선정하는가는 이제 자산 배분 효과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랑 마켓 타이밍 효과 이 두 개를 봤을 때 연구 결과에 따라 좀 다른데 대부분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어떤 자산에 투자하느냐로 성과가 끝난 거예요.
음, 음,
앞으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고 가면 그 시장이 오르겠지 싶어서 그래서 시장 자체를 샀습니다.
네.
예, 코스피 이백.
음. 본부장님께서 지금 ETF 산업에 몸담으신 지가 지금 십 년이 훌쩍 더 넘은 것으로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누구보다 ETF 투자에 대해서 산전수전 진짜 경험을 되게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 지금 본부장이 갖고 계신 그 DC 연금 계좌에서 ETF 아마 하고 <laughs> 계실 것 같은데 보유 TOP three. 네, 이제 진짜 궁금하긴 합니다. 공개 가능한가요?
여기 출연 요청이 왔을 때 저기 좀 고민을 했었는데 나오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봤더니 이게 아는 형, 아는 형의 아는 형의 플래그십 질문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 좀 봤어요.
네.
저도 좀 봤는데 글쎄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일단 플러스 이티에프에 몸담고 있으니까 플러스 이티에프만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짠 상태고요.
네. <laughs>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매매를 좀 하는 편입니다. 사실은 매매를 좀 하는 편인데 계좌를 살펴봤는데 일단 미국 비중이 좀 높고요.
아, 진짜. 네.
미국은 저는 그 포트폴리오는 s&p500 성장주 아까 말씀드렸던 걸 좀 많이 들고 있고, K방산하고 고배당주는 지금 뭐 꽤 높은 비중으로 좀 갖고 있어서 이 세 가지 상품 비중이 좀 높고요.
음. 네네.
특이한 거는 최근 몇 개월 동안 저는 저걸 좀 많이 샀습니다. 플러스 이백을 많이 샀습니다.
플러스 이백이요?
네, 좀 의아하실 수 있는데 K방산과 고배당주는 뭐 나름대로 성장 스토리가 있으니까 그런데 어, 개인적으로 반도체도 너무 싸고요.
어. 어. 그죠. 예. 네.
그래서 좀 사고 싶은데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걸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앞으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관전 포인트는 있지만 해소되고 가면 그 시장이 오르겠지 싶어서 생각보다 좀 많이 비중을 높-, 높였어요.
음. 어. 그죠. 예. 음. 네. 음.
그래서 시장 자체를 샀습니다. 예, 코스피 이백 ETF 샀습니다.
음. 오천 가는 건가요?
네?
오천.
아, 그러면 좋죠. <laughs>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행복해질 텐데, 예.
<laughs> 대통령이 보내주시겠죠.
예.
기간, 기간의 문제겠죠.
네.
뭐.
사실 우리나라 지수 ETF 산다 그러면 사람들이 관심 없습니다.
재미없어 하죠.
그럴 거면 에스앤피 오백 사지 뭐하러.
재미없어 하죠. 음.
예, 근데 확실히 이제 금정섭 본부장님이 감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좀 여러분도 고민해 보시면 좋겠고, 전체 plusetf 이 칠십일 개 중에 현 시점에서 일단 이제 오 년을 좀 본다면 오 년 장기 투자용으로 자신 있게, 뭐 연금에 다들 고민이 그거거든요. 나 어떤 이티에프를 좀 넣어야 되지? 고민 되게 크신데 그 중에 그래도 좀 추천하고 싶으신 이티에프가 있다면 좀 몇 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구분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 일단 모든 세대가 이 상품을 사시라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엠지라는 이제 투자자군, 그 다음에 은퇴자, 저 제가 가고 있는 이제 은퇴자군, 이 두 가지 군으로 나누고요.
음, 엠지.
엠지 세대는 코어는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앤피 오백은 사실 달리 경쟁 상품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나스닥을 좀 섞을 수는 있는 건 좋은데 미국 대표지수 사야죠.
어, 네네네.
예, 사야 되는 거고요. 그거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했을 때 꽤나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코어는 어, 엠지 세대는 미국 대표지수 좀 들고 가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한국은 좀 일부 좀 섞는다고 했을 때는 어, 앞으로는 고배당주 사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 주식을 투자할 때 뭐 어떤 걸 살까 고민하는 시대는 이제 그 앞으로 없어질 거라고 봅니다.
고배당주.
한국 주식 시장을 들어올 때는 기본 고배당주 사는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거는 벌써 미국 시장에서 경험을 했던 거고요.
네네.
미국에서도 뭐 사공일케이라고 불리는 퇴직연금 계좌에서 제일 많이 사는 게 배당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그 은퇴를 향해서 가는데 당연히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도 있지만 한국 시장을 보면은 어, 코스피 이백도 가고 섹터도 있지만 그건 이제 약간 알파로 가야 되는 거고, 핵심 포트폴리오로는 배당주를 사셔야 되고요.
네. 음,
국내 배당주들이 사실은, 어, 한국의 운용사들이 노력을 많이 해서 월배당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 엠지 입장에서는 그걸 가지고 주로 이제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거든요.
음,
대부분의 자산들이 연금 계좌에 들어가 계세요. 그럼 월배당 나오면 재투자하는 겁니다.
음, 그죠.
그러면 그 자체가 월복리예요. 월복리 이십 년, 삼십 년 하게 되면 그 효과는 굉장히 길어질 수 있고요.
음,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주를 기본으로 재투자하시는 거를 전 추천드리고요. 알파는 이건 제가 뭐 추천을 뭐 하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네.
어쨌거나 장기로 봤을 때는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구조적 성장 스토리가 있어야 단기적인 변동성도, 어, 좀 음, 맞더라도 거-, 버틸 수 있는 거니까, 핵심 중에 하나는 뭐 에이아이는 사실은 이제 대세니까 그쪽에서 종목들을 좀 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저희 방산 같은 것들도 저는 구조적 성장 스토리로 보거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중에서 뭐 원자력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은퇴자들한테는 배당주입니다.
음,
은퇴자는 두 가지입니다.
그동안 힘들게 쌓아온 돈이 있을 텐데 그 원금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원금을 지키셔야 되는데 변동성이 큰 자산에다가 몰빵 지르는 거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 결과물을 지키는 게 핵심이고요. 지키는 상태에서 원금을 최대한 지키면서 어쨌거나 캐시 플로우를 뽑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배당주가 그런 거예요.
음.
대부분의 이제 국내 배당주는 월배당을 주시니까 월배당을 지키면서도 이게 장기적으로 보시면 성장합니다.
음.
제가 봤더니 플러스 고배당주가 이천십이 년 상장한 이후에 원금이 거의 백 퍼센트 올랐어요. 한 십몇 년 동안. 근데 그 동안에 연에 오 퍼센트 혹은 육 퍼센트 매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배당 빼고도 두 배 올랐다는, 예, 원금이 커졌다.
원금이 커졌죠. 예, 원금이 커졌죠. 왜냐하면 주가는 분배락을 맞기 때문에 배당은 없어진 거잖아요.
예, 그죠, 그죠. 예.
근데 주가가 지금 이만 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원금이 성장 안 해도 되지만 성장하면 좋죠.
음, 그죠.
하지만 그것보다는 원금이 깨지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인 주식에 투자하면서 나오는 배당 수익률로 현금을 좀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기본 포트폴리오는 배당주로 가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음. 음.
예.
제가 예전에 하나, 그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왔던 보고서 중에 그게 좀 인상 깊었어요.
음.
자산 배분하는 건데, 자산 배분 되게 강조하시더라고요.
네네.
s&p 오백 지수를 이렇게 이 추적한 건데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한 게 성과가 제일 좋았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타이밍 잡는 거 있잖아요. 뭐 쌀 때 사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압도적으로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 급락할 때 사고 좀 오르면 좀 팔고 이게 좋을 줄 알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본부장님도 그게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이거는 뭐 에스앤피 지수가 지금 높잖아요. 사실 비싸, 싸진 않은데 그거랑 별개로 그냥 매월 넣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 맞으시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래도 좀 타이밍 기다려서 하는 게 낫지 않나. 좀 많이 빠질 때 자산을 좀 많이 놓고, 그리고 좀 많이 올랐을 때는 뭐 늦더라도 조금 놓고, 그러니까 좀 어느 방향으로 좀 보고 계세요? 적립식이신지 아니면 타이밍을 좀 곁들여야 되는 건지.
전 개인적으로 그 마켓 타이밍은 의미 없다고 보거든요.
아, 의미가 없다.
예, 의미는 없고, 근데 단기로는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엠지처럼 장기적으로 틀 때는 마켓 타이밍은 의미 없다. 이거는 사실 증빙된 거거든요.
음,
자산 배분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보는 수익률, 수익률 기준으로 수익률의 비중이 어떻게 될까? 자산을 어떻게 선정하는가는 이제 자산 배분 효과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랑 마켓 타이밍 효과 이 두 개를 봤을 때 연구 결과에 따라 좀 다른데 대부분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어떤 자산에 투자하느냐로 성과가 끝난 거예요.
음, 음,
마켓 타이밍은 실제로 한 일, 이 퍼센트 미만입니다.
음, 네.
실제로 제가 좀 데이터를 좀 봤더니 이십삼 년 코스피 수익률이 대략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네.
근데 코스피 수익률이 십구 퍼센트가 일간 수익률이 쫙 있잖아요. 마켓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십구 퍼센트가 올랐는데 빠질 때 기가 막히게 팔고요.
네네. 네네.
오를 때 기가 막히게 사요.
근데 그렇게 해서 수익률을 극대 한번 시키자고 해봤더니 가장 올라간 날이 많은 날이 이백오십 일 중에서 칠 일이거든요.
네.
근데 그 칠 일을 만약에 미스를 해서 투자를 하지 않잖아요.
음.
그러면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그 얘기는 뭐냐면 일단은 어떤 시장에서 마켓 타이밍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칠 일 투자 안 하면은 이십삼 년에 십구 퍼센트 올랐는데 마이너스로 가잖아요.
음.
일단 시장에 머물러야 되는 거예요.
머물러야 된다.
예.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특히 이게 엠지라고 하면, 그 은퇴자들은 좀 다릅니다.
네.
엠지라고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기간이 삼십 년 있잖아요. 시장에 머무르지 않는 리스크가 더 큽니다.
음.
일단 머무른 상태에서 봐야 되는 거지, 떠났다가 좋을 때 들어온다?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음.
그래서 적립식 투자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그 변동성을 줄여줄 수 있으니까.
정립수.
그래서 적립식 투자로 끝, 끝까지 가보는 거. 그 기간이 삼십 년인데 뭐가 무섭습니까?
음.
변동성 즐기면서 끝까지 가는 게 in the end는 성과 차이가 엄청나게 날 것 같아요.
음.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이제 시장에 좀 머물러야 된다. 근데 정말 좋은 며칠을 안 머무르면 이제 놓칠 수도 있고, 사실 그게 언제 좋을지도 모르는 건데, 예.
어, 알 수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적립식 투자가 좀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좀 언급을 해주셨고요. 그 ETF 지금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신데, 여기에 대한 뭐 혹시 이 본인만의 어떤 좀 철학, 예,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산운용사는 사실은 그 철학을 파는 사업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철학들이 중요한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본부를 이끌 때 항상 제가 자산운용사에 들어오면서 이제 마음속에 담아두던 게 뭐냐면, 어, 자산운용사라는 이름이 나오기 전에 제가 입사했을 때는 그 회사 이름이 전부 투자신탁운용이었습니다.
음,
투자신탁운용이었고요. 근데 그게 자산운용이라는 이름이 바뀐 지 좀 얼마 안 됐는데, 이 투자신탁이라는 의미를 잘 생각해야 돼요. 그 investment trust라는 의미잖아요.
음,
이 신탁이라는 거는 믿고 맡긴다는 의미거든요. 제삼자한테 내 돈을 믿고 맡기기 때문에 이 돈을 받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이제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본질은 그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나름대로 최대한 열심히 해서 이 투자자들이 샀을 때 그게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나면은 또 찾거든요.
네.
그게 이제 믿음이 되는 거고 이제 신뢰가 생기는 건데, 그런 사업 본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네네. 음,
그래서 상품을 뭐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러니까 저희는 상품을 낼 때 여러 가지 원칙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보는 거는 앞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무엇일까라는 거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나왔던 상품들이 어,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 나오기 전에 이제 글로벌 방산을 냈던 거예요.
네.
작년 시월에 냈습니다. 평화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분쟁의 시대로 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음,
우리는 너무나 베를린 장벽이 뭐 구십 년대 초반에 무너지고 나서 너무나 평화가 당연한 건데, 사실은 그 이전을 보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분쟁의 시대였어요.
그쵸.
이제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블록화로 가는 거고 분쟁의 시대로 갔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K방산도 그 수혜를 입고 있는 거고, 방산기업들도 그래서 입고 있어서 작년에 저희가 냈던 겁니다.
유럽 방산 비중을 한 절반 이상 해서 그래서 성과가 이제 일 등을 한 거거든요.
음.
그럼 앞으로는 어떤 그 움직이는 힘들이 나올까, 그거를 계속 고민합니다. forward looking인 거거든요.
음.
과거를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최소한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는 상품을 낼 거고요. 그게 좋은 성과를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저는 어, 그런 관점으로 상품 만들고 좀 사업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너무 좀 공감되는 철학을 가지고 지금 상품을 만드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세상을 움직이는 힘, 예, 그게 도대체 어디로 갈 거냐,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보시고, 또 한화에서도 이제 그런 좀 상품들이 나온다면 이 본부장님의 철학이, 아, 또 이게 세상 움직이는 힘이 이런 쪽으로 좀 가고 있구나라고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티에프가 진짜 너무 많죠. 이제 미국에도 많고 우리 한국에도 점점 이제 종류도 많아지는데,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ETF 이제 처음 하신 분들 입장에선 이게 어떻게 그럼 접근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그것도 고르는 기준도 너무 애매하고, 근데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한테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일단 해라.
일단 해야 됩니다.
아,
일단 해야 되고, 저도 사실은 그 코인 투자 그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때 그때 저 이제 안 믿었어요.
네.
아, 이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어, 예, 그죠.
이해가 안 가고, 저희는 이제 본질적으로 상품 투자할 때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분석이 안 되더라고요.
음, 네, 그죠.
늦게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후회합니다.
어,
아, 그때 조금이라도 먼저 시작을 할 걸 좀 후회를 하거든요.
음, 네.
뭐 사실 많이 못 벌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시작을 하니까 그 시장에 대한 이해가 되고 더 살펴보게 되고 되는 건데, 초보 투자자라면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죠. 음,
금액은 선택하세요. 뭐 전재산을 걸지는 않, 않으실 테니까 일부라도 시작을 해야지 들여다보게 되고 공부하게 되는 거고 재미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상품 많고 어려우실 수 있는데 쉬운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음,
예, 한국 시장에는 뭐 어려우시면 플러스 이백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 이런 식으로 대표 지수부터 시작하고 좀 더 관심이 생기면 분석하면서 조금씩 사보시는 거죠.
네네. 음, 음.
그게 사실은 앞으로 향후에 내 노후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일단 해야 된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팀을 이끄신 지 지금 일 년이 넘으신 걸로 좀 알고 있는데, 그래도 팀원들도 되게 자랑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성과가 나서. 그래서 이 플러스 이티에프를 투자하실 그 개인 투자 고객분들 위해서 이제 한번 팀 좀 자랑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본부 팀원들이요.
네.
예, 자랑할 거는 저희는 젊은 조직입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는 그 이티에프를 만들고 운용하는 운용팀이 있고요. 그걸 시장과 소통하는 컨설팅팀이 있는데 젊은 조직이에요.
음,
운용팀 기준으로 보면은 팀장 빼고 다 삼십 대입니다. 이십 대도 있어요.
어, 와,
그러니까 엠지 조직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향후에 앞으로 어, 시장을 움직이는 힘이 뭘까 이런 스터디도 많이 하고 하는데 ideation이 되게 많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합니다. 이 젊은 조직의 특징이 사실은 성공에 대한 경험들이 쌓여야 사실은 업계에 되게 중요한 인물들이 될 수 있는데, 어, 열심히 하는 거에 덧붙여서 뭐 또 최근에 성과도 나오고 있어서 좀 자신감이 붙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그죠. 네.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또 하나 저희의 특징은 상품을 낼 때 뭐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때 항상 시장과 소통하는 직원들이 붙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아무리 매니저가 좋은 의견이 있더라도 시장의 니즈에 대해서 사실 검증을 좀 받아야 되는 거고요.
네네.
그 안에서 동의가 되지 않으면, 동의가 되지 않으면 상품이 못 나옵니다.
음, 음,
그래서 시장에 대한 피드백을 가지고 투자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그런 상품들을 좀 내고 있어서 어, 저희는 그 투자자가 원하는 상품을 저희 나름대로는 향후 수익이 낼 만한 상품들을 어, 내고 있고요.
음, 음.
그런 분, 부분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한화 이티에프는 이렇게 뭐 앞으로 이런 식으로 좀 상품을 출시하고 투자자에게 꼭 필요한 회사로 좀 거듭나겠습니다 하는 뭐 그런 식의 좀 의지나 뭐 포부 같은 거 한번 밝혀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신뢰받는 회사가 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낸 상품을 투자했을 때 모든 상품을 다 수익을 낼 수는 없죠. 하지만 저희가 그 낸 이유들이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면서요. 이 상품을 사고 좋아서 다음 상품을 재구매할 수 있는, 사실은 본질은 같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신뢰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아직은 저희가 그래도 그 ETF 사업 내에서는 후발주자지만 그게 이제 앞으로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저희도 이제 브랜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아, 저 회사 상품은 이상하진 않아. 투자를 했더니 의미가 있어.
음,
그리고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동의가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저희의 또 이제 팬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한화 이티에프를 사면 수익이 난다, 이런 회사가 되고 싶고요.
음.
그거를 다 모아서 최종적으로는 신뢰받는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더 정확한 그 ETF 정보 전달이라는 이제 모토로 ETF 아는 형이 이제 막 채널을 좀 시작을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ETF 아는형 채널이 생긴다는 소식을 좀 들었을 때 되게 반가웠습니다.
네. 네.
일단 유튜브에 많은 채널들이 있는데요. 시장이 빠르고 성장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많은 ETF 정보가 넘쳐나는데, 그래도 여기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업계에 같이 계셨던 분들이고 계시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음,
전문가들이거든요. 어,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를 전달을 할 수 있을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정말 응원하고요.
네. 네.
그리고 모토가 더 정확한 ETF 정보를 하겠다는, 전달하겠다는 그런 모토니까 이 채널하고도 사실 컨셉이 잘 핏 되는 것 같아서 어, 기대하고 있고요.
네. 네.
시장 발전에 좀 그 많이 기여를 해주셨으면 바라고 기원합니다.
음. 아, 오늘 정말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자, 지금까지 이제 열정적으로 답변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이것으로 오늘 아는 형의 아는 형 순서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그 한화자산운용 플러스 이티에프의 그 금정섭 본부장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